5강의 4번입니다. 이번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지문이 마냥 쉬운 지문만 넣은 건 아니네요. 이게 요 지문을 좀 미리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전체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주제나 이런 건 어렵지 않은데 한 문장 한 문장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그래서 이 지문을 여러분이 학습을 하실 때는 한 문장 한 문장 단위로 학습을 하셔야겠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이 5강의 4번 지문은 변형 문제로 낼 만한 요소가 너무 많아요. 얘는 너무 많아. 그러니까 얘는 뭐 미리 제가 다 써보자면 얘는 이제 뭐 어휘로 내기도 좋고요. 그러니까 흐름으로 내기도 좋고요. 그다음에 빈칸도 좋고요. 요약도 좋고요. 어법도 좋고요. 뭐 등등등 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얘는요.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5강의 4번 같은 경우는요. 전체 내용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영작도 대비, 영작을 빼먹었네. 영작도 여러분이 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한 문장 한 문장이 무슨 말인지도 정확히 파악해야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심도 있게 학습을 해야 되는 그런 지문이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독해 패턴 먼저 볼게요. 가장 보편적인 도입, 주제, 예시, 결론이라는 패턴인데요. 도입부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 도입부가 이 첫 문장인데 이 첫 문장을 직독직해가 좀 어렵거든요. 제가 이걸 먼저 한번 해볼게요. 직독직해를 먼저 해보고 이 설명을 볼게요. 잘 봐봐. The idea that folk music is a product of nature. 그러니까 민속 음악이 자연의 산물이라는 생각은 played an important part, 중요한 역할을 했다. In the rise of musical nationalism. 그러니까 음악적인 민족주의의 어떤 상승에 있어서. 그리고 it was part of the complex. 그것은 복합체의 일부였다. 생각의 복합체. 어떤 생각이냐? At the root of romantic nationalism. 그러니까 낭만적인 민족주의의 뿌리에 있는 생각의 복합체의 일부였다. 자, 이게 직독직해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말이 어렵죠? 이 말이 뭔 말이냐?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뭐냐면 민속 음악은 민족주의 의식을 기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결국 이거예요. 자, 이거를 제가 좀 나눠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어서 좀 볼게요. 결국 이 글의 주제는 뭐냐면 민요라는 거는 보편적이지 않고 나라마다 다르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예요. 그래서 부연 설명이 나오는데 민요는 어떤 특정 민족을 표현해주는 수단이기 때문에 보편성이 없고요. 이를 기준으로 민족별로 분할이 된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중요한 이제 키워드가 어떤 거냐면요. 보편적이지 않다라고 했잖아요. 보편적이지 않다. 보편적이지 않다라는 거는 우리가 다른 말로 고유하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고유하다, 걔네 전용이다. 보편적이란 건 뭐야? 널리 퍼져 있다라는 소리잖아. 그치? 널리 퍼져 있는 게 아니라 얘네 전용이다. 고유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건 제가 유의어에 써놨는데요. 유니크 같은 단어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유니크. 고유하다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특정한이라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특정한. 이 특정한이라는 거는 보편적이지 않다. 즉 고유하다라는 말과 똑같은 거죠. 그렇죠? 이렇게 똑같고요. 여기 또 나왔죠? 보편성이 없다라는 말. 그리고 여기서 분할된다라는 말이 나왔죠? 지금 제가 보라색으로 표시한 게 문맥적으로 다 연결되는 겁니다. 다 똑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돼요. 보편성이 없으니까 고유한 거랑 똑같은 말이고 고유하다는 거는 특정 민족, 전체 민족이 아니라 특정 민족을 표현하는 거고 그러니까 보편성이 없고 그러니까 분할이 된다는 거예요. 분리가 된다고요. 민족별로 분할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다 연관성이 있는 말이라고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이 무엇이냐? 민속음악은 민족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표현 방식이다. 이렇게 내용이 끝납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결국 이 글의 대표 소재는 민속음악, 즉 민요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민요의 특성이 바로 무엇이다? 보편성이 없다. 왜 보편성이 없는가? 민요라는 것 자체가 그 민족을 나타내주는 어떤 대표적인 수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편성이 있을 수가 없다. 이걸 얘기하는 게 바로 키워드가 됩니다. 지금 내가 보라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바로 어휘나 흐름으로 낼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첫 문장. 첫 문장을 이제 니네가 아까 직독직 했을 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좀 부연 설명을 해줄게요. 한글 보면서 설명해줄게. 민속음악이 자연의 산물이라는 생각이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여기에서 얘들아, 자연의 산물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A product of nature라고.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은 쉽게 말하면 얘들아, 민요라는 것 자체가 어떤 특정 사람이 만든 건가? 보통은 그렇지 않죠. 보통은 그냥 뭐 그냥 부르는 거잖아. 아무 생각 없이 부르고 그런 게 이제 소위 말해서 구전되는 거죠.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가는 거가 이제 민요잖아요. 그렇잖아. 어떤 특정 사람이 뭐 작사 작곡을 한 게 아니죠. 예를 들어 우리나라로 따지면 아리랑 같은 거. 아리랑을 어떤 사람이 작사 작곡했다? 뭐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생겨난 거라고요. 민요라는 거. 그거를 우리가 자연의 산물이라고 표현한 거야. 자연스럽게 생산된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런 말이고요. 그러면 그 생각이 이제 어떤 역할을 했냐면요. 음악적 민족주의의 상승에서 이제 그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 민족주의라는 건 뭐냐면 아, 우리는 한민족이다라는 이런 민족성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민족성, 우리나라의 우리 한국인의 이 한국인이라는 민족성을 표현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게 있을 거 아니야. 뭐 예를 들어 한국인은 뭐 인터넷이 이제 빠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막 빨리빨리 뭔가 다 하려고 하는 뭐 그런 속성에서 나왔다라고도 할 수 있고, 뭐 매운 거를 잘 먹는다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의 속성이 있잖아요. 한국인을 대표하는. 근데 그 여러 가지 속성 중에서 음악적인 민족주의에 있어서 이 민요가 우리의 그런 민족 의식을 높여준다고요. 왠지 막 그런 거 있잖아. 이제 여러분은 이제 잘 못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상상해보자. 예를 들어 니네가 딴 나라를 갔어. 뭐 예를 들어 영국 같은 데 갔다고 쳐봐. 근데 영국에서 길거리를 걷고 있는데 거기에서 막 한국 막 노래가 나와. 막 케이팝 이런 게 나와. 하, 되게 반가울 것 같지 않아? 그렇죠? 그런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물론 이제 케이팝은 좀 다른 얘기지만 약간 극단적으로 아리랑이 나온다 쳐봐. 그러면 뭔가 아, 자식들아 봤나? 내가 바로 한국인이다. 응? 뭐 약간 이런 거. 이런 민족주의에서의 그런 정신, 민족주의 정신이 상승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야. 뭐가? 민요라는 녀석이. 그리고 이 민요라는 것 자체가 복합적인 복합체의 일부랍니다. 뭐의 복합체냐면요. 낭만적인, 여기서 낭만적인이라고 표현한 건 뭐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우리가 이제 민족을 대표할 수 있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좀 약간 예술 분야잖아, 어찌 보면. 그러니까 뭔가 예술 분야를 통해서 민족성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를 낭만적이라고 표현한 거죠. 그렇잖아. 이 노래를 부르면 한국 사람이야. 약간 이런 걸 표현하는 거니까 좀 이게 약간 낭만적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고요. 그런 낭만적인 이제 민족성, 민족주의의 뿌리가 있는 그 생각의 복합체의 일부다라고 했으니까 복합체라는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민요라는 거다. 뭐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민요라는 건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그 민족의 민족주의성, 그러니까 민족성을 뭔가 고취시키고 뭔가 고양시키고 높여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넘어갈게요. 이어서 보시면 아직까지 도입부입니다. In the German Romantic Movement. 자, 이제 하나 예시를 드는 건데 독일 낭만주의 이제 운동에서 the folk song, 민요는 여겨졌답니다. 뭐로? An expression of the purely human. 그러니까 순수하게 인간적인 표현으로 여겨졌답니다. 당연히 인간적인 거겠죠. 왜냐면 이게 아까 자연의 산물이라고 말했지만 그 자연이란 것 자체가 진짜 이런 자연 환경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거다라고 내가 이해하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들끼리 뭔가 이렇게 흥얼거리고 하다 보니까 그냥 만들어진 거잖아, 민요라는 게. 그러니까 완전 진짜 철저하게 인간이 만든 거죠. 인간이 만들어서 아, 나는 이런 나라 사람이다. 나는 이런 민족이다. 라는 거를 표현해 줄 수 있는 방식이니까 순수하게 인간적인 표현으로서 여겨졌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이어서 볼게요. 주제문입니다.
However, 그러나 instead of being universal. 자, 이 universal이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보편적인 것 대신에입니다. 됐어요? 자, 보편적이라는 거는 우리가 흔하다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common 이런 단어로 쓸 수도 있겠죠. 또는 뭐 예를 들어서 widespread 뭐 이런 단어로 쓸 수도 있겠죠. 널리 퍼져 있는. 됐어요? 이게 다 똑같은 말이죠. 자, 보편적인 것 대신에 that expression, 그 표현은 was thought, 생각되었습니다. to부정사 하는 것으로요. Vary from one nation to the next. 자, from A to B 나왔는데요. 한 나라에서 이제 다음 나라로 이렇게 되는 거잖아. 한 나라에서 다음 나라로라는 거는 결국엔 나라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나라마다 vary 다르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여겨졌습니다. 자, 주제문이니까 내용도 중요하고 어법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문장 자체가 중요합니다. 요 문장 자체가 내용, 어법 뭐 하나 뺄 게 없어요. 뭐 단어 다 중요해요. 시험으로 낼 게 너무나 많습니다. 요소가. 잘 보세요. 일단은 첫 번째 제가 아래다가 써놨는데요. 지난번에 이거 너네 수업 시간에 했는지 다른 수업 시간인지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설명을 해줄게요. 이거 내가 혹시 써줬었나? 이거? People think that 이거 혹시 써줬었니? 안 써줬니? 한번 볼게요. 잘 봐. 자, 사람들은 생각한다 that절이라고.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되게 단순한 문장이죠? 그렇죠? 사람들은 that절 이하라고 생각한다. 얘를 쌤이 수동태로 한번 바꿔볼게요. 수동태로. 자, 수동태로 바꿀 때는 이 that절 이하가 목적어니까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겠지. 그럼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think는 be동사의 pp가 되죠? 이 that절은 단수 취급하니까 is thought가 됩니다. 그 다음에 people은 맨 뒤로 가서 by people 되죠. 됐나요? 여기까지 수동태로 한 겁니다. 근데 by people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가 돼요. 여기까지 됐어? 자, 이 상태에서 또 보시면은 주어가 여기까지가 주어죠. that절. 자, 주어가 기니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가주어, 진주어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가주어 it is thought 쓰고 그 다음에 진주어 that절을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이렇게도 바꿀 수 있죠. 자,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이거를 우리가 또 어떻게 바꿀 수도 있냐면 잘 보세요. 지금 세 개가 전부 다 that절, 즉 절의 형태로 나와 있는데 이 절의 형태를 구의 형태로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즉 to부정사로 바꿔 쓸 수 있는데요. 어떻게 쓰면 되냐면 이 that절에 나온 요 주어를 문장 앞으로 뺍니다. 문장 앞으로. 그럼 주어가 이렇게 앞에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 be동사의 thought를 그대로 내립니다. 그래서 이 주어가 뭐 복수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be thought라고 쓸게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that절이 아닌 to부정사로 써주는데 to의 동사원형을 쓸 때 뭘 쓰냐면요. 요 동사를 써줍니다. 요 동사. 그래서 동사원형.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자, 지금 선생님이 쓴 하나, 둘, 셋, 네 개가 전부 다 똑같은 말입니다. 전부 다 바꿔 쓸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지금. 여기 봐봐. 주어, be thought, to부정사 나온 거 보여? 보이죠? 주어, be thought, to부정사 보이죠? 그러면 여기 that expression부터 여기까지는 문장을 이런 놈들로 바꿔 쓸 수도 있겠네? 맞아? 맞아요? 근데 제가 미리 말하자면요. 이걸 뭐 1번, 2번, 3번, 4번이라고 한다면 1, 2번은 보통 잘 안 나와요. 1, 2번은. 웬만하면 얘네 둘을 제일 많이 씁니다. 얘네 둘. 그러니까 it is pp that이나 아니면 주어 be pp to부정사 이 두 가지 버전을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지금 본문에 나와 있는 that expression was thought to vary from a nation to the next라는 요 녀석을 제가 이렇게 바꿔놓은 거예요. 보이시죠? 자, 그런데 문장 전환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어떤 주의점이냐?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조그만 글씨 이걸로 보여줄게. 잘 봐. 여기 원문에 보시면 that expression was thought to vary 이렇게 나와 있죠? 자, was는 과거형이지. 그렇지? 과거인데 여기에 to부정사 보이죠? 이 to부정사의 형태가 그냥 평범하게 to의 동사원형으로 나와 있죠. 그렇죠? 그럼 to의 동사원형으로 나와 있다는 건 무슨 뜻이냐? 앞에 나와 있는 시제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제가 동일하다라는 소리예요. 그냥 to부정사로 나왔다는 건. 즉 여기에 있는 vary도 시제가 뭐다? 과거라는 소리입니다. 얘도 그래서 과거라는 소리야. 됐지? 그럼 우리가 절의 형태로 바꿀 때도 어떻게 써줘야 돼? 당연히 과거형 동사를 써줘야겠지. 그래서 varied라는 형태를 쓴 거예요. 됐어요? 시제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가 was 나왔으니까 여기도 varied. 과거 시제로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됐나요? 이 문장 전환, 그러니까 요 버전 문장 전환 있잖아. 이거. 이게 되게 잘 나와요. 고등부 시험에서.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통 문장을 전환하라는 시험은 잘 안 나와요. 전환하라는 시험은 잘 안 나오고요. 나오면 thank you지. 나오면 뭐 그냥 맞추면 되고. 전환하라는 시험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얘를 아예 영작하라는 시험이 나올 수 있어요. 영작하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 보통 이거를 생영작으로 내면은 조금은 그 문제의 가치가 떨어지는데 얘는 왜 나올 만하냐면 주제문이잖아.
주제문. 여기가 주제잖아. 내가 계속 말했잖아. 주제문은 정말 시험 내기 좋은 문장이라고. 그치? 주제문인데 이 universal이라는 단어도 중요하죠. 다른 단어로 이렇게 바꿔서 나올 수도 있어요. 시험에서 좀 어렵게 된다면. 그러니까 주제문인데 주요 어휘도 나왔어. 정말 중요한 universal이라는 단어도 나왔고 그러면서 이런 어법적인 사항도 나왔어. 그러면 요게 아니라 요걸로 바꿔서 문제를 낼 수도 있겠네. 그치? 이 바뀐 버전에서 영작하라고 낼 수도 있겠네. 해석은 똑같을 거 아니야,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해석은 똑같아. 그러니까 해석은 똑같은데 다만 조건을 달리 주는 거지. 뭐 예를 들어 뭐 이제 뭐 to부정사를 활용할 것 이런 식으로 이제 조건을 달아줘 버리는. 아, sorry. to부정사가 아니라 뭐 that절을 활용할 것, 뭐 that을 활용할 것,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문제를 주는 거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요 버전으로 이제 문장을 쓰라는 뭐 이런 식의 이제 문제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문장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되셨나요? 세 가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어휘, 내용, 주제에 대한 내용, 그리고 어법적인 거. 그리고 미리 말하면요. 이 다음 페이지에 이 it is pp that이라는 요 구조 있잖아. 이게 두 번이 더 나와요. 두 번 더 나와. 그래서 셋 중에 한 군데 정도는 진짜 낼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까 처음에 말했잖아. 영작이든 어법이든 뭐든 낼만한 요소가 많다. 이런 얘기를 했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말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자. 자, 여기가 지금 현재 시제인데 예를 들어서 이 동사 자리에 과거 시제가 나왔다고 한번 가정해보자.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이때는 시제가 다르니까 그냥 to부정사로 쓰면 안 되겠지. 그럼 어떻게 써줍니까, 우리가? 이때는 to동사 원형이 아니라 to have pp라는 형태로 써줍니다. to have pp. 됐어요? 시제가 달라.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이 that절에 있는 시제가 더 먼저 일어났어. 얘는 현재인데 얘는 과거니까 얘가 더 먼저 일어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일어난 시제를 표현할 때는 항상 우리가 have pp라는 형태로 표현해준다. 여기까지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세요. 미리 말하면 이 본문에는 have to have pp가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는데 혹시 모르잖아, 시험에. 진짜 전환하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잖아, 어법에서. 그러니까 얘까지 너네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죠? 자, 다음 내용 볼게. 자, 어쨌든간 이제 내용적인 거로 다시 돌아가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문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다시 한번 보면 그 민요라는 거는 보편적인 것 대신에 나라마다 다른 걸로 여겨졌답니다. 당연히 나라마다 다르겠죠? 그 아리랑을 뭐 미국에서 부르진 않을 거 아니야. 그렇잖아. 다음 내용 보면 민요는 또 여겨졌대요. Reflection, 반영으로 여겨졌는데 어떤 반영이냐? Of the particular mystical characteristics of a people. 자, 여기서 일단 중요한 어휘 나왔습니다. particular예요. 특정한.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아까 말했던 흐름상 어색한 어휘 이런 문제로 나올 수 있죠.
특정한 신비스러운 특징의 반영이랍니다. 어떤 거에? A people. 얘들아, 여기서 people은 민족이란 뜻이야. 내가 여기 써놨어. 민족이야, 민족. 사람들이 아닙니다. 앞에 관사 a가 붙었으니까 얘가 단수란 소리잖아. 민족이란 뜻이에요. 어떤 민족의 특정한 신비스러운 특징의 반영으로 여겨졌다는 거야. 특정하겠지, 당연히. 아까 말했잖아. 민요는 그 나라 전용이잖아. 그렇잖아. 아까 말했다시피 아리랑을 미국에서 부르진 않을 거냐 아니냐. 우리나라에서만 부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리랑이라는 민요는 우리 한민족을 대표할 수 있는 특정한 특징을 반영하는 거잖아. 표현하는 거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요 단어가 중요하고요. And to go back to times immemorial. 자, go back to 하면은요, 뭐뭐로 거슬러 올라가다 라는 뜻인데 times immemorial 하면은 immemorial은 이제 기억할 수 없는 이란 뜻이니까 기억할 수 없는 시대. 그러니까 아주 먼 옛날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주 먼 옛날로 돌아가는 것으로 여겨졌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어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가 지금 병렬 구조가 된 거예요. 왜냐면 잠깐 설명드리면 이 consider라는 단어가 보통 5형식으로 많이 쓰여서 뭐뭐를 뭐뭐로 여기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첫 번째 명사가 올 수 있고 두 번째 형용사도 올 수 있고 세 번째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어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자, 그러면 각각 해석이 어떻게 되는가? 목적어가 오면 뭐뭐로 여겨지다, 형용사가 오면 뭐뭐하게 여겨지다, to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는 것으로 여겨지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각각 오는 게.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인데 요 버전에서 수동태가 돼. 이걸 수동태로 만들면 be considered 되고 목적어 앞으로 가고 이 보어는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 1번 보어가 뭐로 나온 거야? 그냥 명사로 나온 거야. 명사. Reflection. 명사 보어로 나온 거고 2번 보어가 to부정사로 나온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 to부정사와 이 명사가 병렬로 연결된 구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어법적인 거는 뭐 설명드렸고 그 내용도 뭐 간략하게 여기다 써놓기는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민요라는 건 뭐다? 어떤 민족의 특이한 그런 신비스러운 특징의 반영이고요. 그리고 아득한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으로 여겨졌답니다. 아득한 옛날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아리랑을 불러. 그러면 아리랑을 부른다는 것 자체가 우리 예를 들어 1000년 전에도, 1000년 전에 있었나? 있었다고 쳐보자. 자, 1000년 전에도 아리랑이 있었어. 그러면 1000년 전에 아리랑을 부르는 거나 지금 부르는 거나 뭐 버전 차이가 뭐 그렇게 크게 나진 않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그 민요를 부른다는 것 자체가 그 옛날 사람들과 뭐 교류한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그때도 아리랑 이렇게 불렀고 지금도 아리랑 이렇게 부를 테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옛날 아주 우리가 기억을 못할 아주 옛날 사람과도 교류할 수 있다고 여겨졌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In this scheme. 자, 이러한 체계에서, 이 scheme이라는 거는 이제 체계, 제도 뭐 이런 뜻이에요. 이러한 체계에서 the division of mankind into nations 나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어휘 division이 또 나왔습니다. 분할, 분열 이런 뜻이죠. 인류를 이제 국가로의 분열 됐어요? 인류의 국가들로의 분열이 was a natural fact, 자연스러운 사실이었답니다. 이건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봐봐. 자, 예를 들어서 민족을 구별할 수 있는 뭔가 기준이 없었던 아주 옛날이라고 한번 가정해보자. 자, 그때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런 민요를 불러. 아리랑 하고 부르고 있는데 저쪽에선 딴 민요를 불러. 그럼 이제 A 민요파와 B 민요파가 있어. 그럼 이제 파가 나뉘는 거야. 쉽게 말하면은. 야, A 민요 아는 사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모이겠지, 사람들이. 야, 뭐야 저기. 아, 나 A 민요 모르는데? 나 B 민요는 알아. 어, 그럼 넌 저쪽. 이렇게 이제 그 민요, 똑같은 민요를 부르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뭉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A 민요 부르는 애들 따로, B 민요 부르는 애들 따로 이렇게 파가 나뉘는 거야. 그러면 그 파가 나뉘어서 결국 뭐가 되는 거야? 그게 국가가 되는 거야, 그게. 됐어? 그러니까 인류, 그러니까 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이 국가로 분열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왜? 아니, 민요를 똑같은 민요 부르는 애들이 하나의 국가에 속해 있으니까. 특정하니까, 고유하니까. 이해돼요? 만약에 아리랑이 보편적이라고 쳐봐. 그러면은 전 세계는 하나겠지 뭐. We are the world겠지. 됐어? 이해돼요? 지금 하는 내용? 오케이. 자, 다음 내용 볼게. Every nation. 자, 모든 민족. 여기서 민족이라고 해석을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nation을요. 국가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모든 민족은 말해줬습니다. To have its own deep-rooted identity. 그들 자신만의 깊은 뿌리 박힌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고요. 즉, 그것에 민족적 정신을 가지고 있다. 자, 깊게 뿌리 박힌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요. 깊게 뿌리 박힌 정체성, 이게 뭡니까? 특정한 거겠죠. 여기서는 뭐 사실 중요한 어휘는 아니지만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its own이 중요하겠죠. 그것 자신만의. 그것 자신만의 정체성이니까 그 나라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 되는 거죠. 됐어요? 이게 중요한 거고 여기 또 나왔죠? be, pp, to부정사 또 나왔습니다. 요거예요, 요거, 요거. 그래서 아래 바꿔놨으니까 참고하고. 자, 마지막 문장인 것 같은데 여기 보겠습니다.
이 마지막 문장도 시험 내기 되게 좋아요. 영작으로 내기 굉장히 좋습니다. 주제를 재진술하는 문장이면서 어법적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보겠습니다. 자, 민요는 was believed, 믿어졌습니다. to부정사 하는 것으로요. To be the clearest expression of the national character. 민족적 특징의 가장 분명한 표현이라고 믿어졌답니다. 즉, a typical feature and sharing in every nation. 모든 국가에 있어서 소중히 여겨진 그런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여겨졌다랍니다. 결국에 여기에서도 뭘 말하는 겁니까? 또 똑같은 말이야. 민속 음악이라는 건 결국에는 우리의 민족을 대표할 수 있는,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방식 중 하나다라는 말인 거예요. 내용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글 전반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그 다음 페이지에 이제 요약이랑 주제가 나와 있는데 소재를 보면은 민속음악과 민족주의의 관계라고 나와 있잖아. 결국 민속음악과 민족주의의 관계는 뭡니까? 민속음악은 그 민족성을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어떤 민족에 속해 있다라는 거를 뭔가 대표할 수 있는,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다. 바로 이거였고요. 뭐 요약 버전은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 요약은 사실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니네 학교에서 쓴 거라 솔직히 이 요약은 좀 많이 구려요. <laughs> 자, 그리고 주제를 보자면 민요가 민족 정체성을 나타낸다는 견해에 대해서 설명한 글이 되는 거죠. 그렇죠? 민요라는 것 자체가 그 나라에서만 부르는 거니까 그 민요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이제 민족성을 가지고 있는지, 민족주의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글에서의 뭐 키워드, 유의어 이런 거는요, 이미 제가 드린 거에 다 있으니까 유의어 학습 좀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거예요. 이 글은요. 아까 말했다시피 낼 수 있는 시험이 너무 많습니다. 이 지문은. 됐죠? 자, 오늘 한 세 지문들이 또 이제 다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뭐 이것저것 설명을 드리려 했는데 설명을 다 못 드린 것 같네요. 저기 뭐야. 일단은 저거 먼저 끊고 잠깐만요.